국방보좌관은 씨엔엔과의 인터뷰에서 우리는 군사적으로 대응할 것이고 미 군사기지들이 목표가 될 것이라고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미국도 전쟁 상황을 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은 지난 사 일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란이 미국인이나 미국의 자-, 자산을 공격할 경우 미국이 조준 중인 아주 중요하고 고위급이 포함된 오십이 개 이란 목표를 매우 신속하고 매우 강력하게 타격할 것임을 경고한다 라고 밝혔고, 미군도 중동 지역에 삼천오백 명의 병력을 추가 파병할 것이라고 알려졌습니다. 문제는 중동의 군사적 긴장이 북한 비핵화 문제 및 우리의 안보와 무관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북한은 지난 이천십팔 년 팔월 리용호 외무상이 하산 로하니 이란 대통령을 직접 방문할 정도로 친밀한 외교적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사태에 대해서도 북한의 대외 선전 매체인 메아리가 중동 지역이 미국의 무덤이 될 것이다 라며 이란의 편을 들고 나섰고, 이와 아울러 김정은 위원장의 신변보호가 더욱 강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미국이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는 호르무즈 해협 파병 문제도 더욱 신중하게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호르무즈 해협은 전 세계 원유 수송량의 삼십 퍼센트, 국내 원유 물동량의 칠십 퍼센트가 통과하는 요충지입니다. 이란은 이미 호르무즈 해협이 우리의 타격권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하고 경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파병을 결정할 경우 최전선에 나가는 군 장병을 비롯하여 이란과 이라크에 체류 중인 우리 국민들의 안보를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파병 문제는 한미동맹의 기반 위에서 고려되어야 할 것이지만 무엇보다 우리 국민의 생명권 보호와 국익을 최우선으로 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난 이천삼 년 이라크 파병을 결정하여 전 세계 삼 위 규모 약 삼천 명의 병력을 파견했지만 우리가 얻은 것은 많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 김성일 씨가 안타깝게 희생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번 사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과 이란의 갈등은 미국의 일방적인 이란 핵협정 탈퇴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호르무즈 해협 문제도 중국의 석유 조달을 압박하려는 미국의 의도가 숨겨져 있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파병을 섣불리 결정했다가는 우리가 열강들의 틈바구니 속에서 새우등 터지는 결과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라크 파병의 전철을 밟지 않도록 호르무즈 파병 문제를 더욱 신중하게 검토할 것을 정부 당국에 촉구합니다. 어제 우리 당을 탈당한 의원들이 주축이 되어서 새로운 보수당이 공식 출범했습니다. 출범을 축하하며 당명이 말해주는 대로 보수를 새롭게 바꾸는 정당이 되어 한국 정치 발전에 이바지해주기 바랍니다. 새로운 보수당이 젊은 정당을 표방한 것은 잘한 일입니다. 사 일오 총선은 정치 구조개혁과 세대 교체의 상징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정당들이 젊은 인재 영입에 열중할 것입니다. 그러나 젊은 정당 표방이 젊은이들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데 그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젊은이들은 이제 선거에 이용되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한국 정치 변혁이, 변혁의 주역이 되어야 합니다. 새 보수당은 청바지 흰 티를 의상 코드로 하며 창당대회를 가졌습니다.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실질적인 당대표는 삼십 년 만에 청바지를 입었다 하면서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당대표는 여덟 명이나 되고 한 달씩 책임대표를 돌아가면서 한다고 합니다. 걱정이 되는 것은 이 정당이 또 하나의 코드 정당, 보여주기식 쇼 정당으로 타락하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젊은이들을 내세워 당을 파괴한 전력이 있는 이분들이 청년 이용 정치와 쇼 정치에 빠져들지 않기를 기원합니다. 바른미래당은 시대정신을 대변할 수 있는 공천혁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청년과 여성은 물론 교사와 소방공무원, 간호사와 미래형 일꾼 등 평범한 시민이지만 대한민국을, 우리의 일상을 지켜주고 있는 위대한 영웅들을 적극 발굴할 계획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일간 발표하겠습니다만 바른미래당은 전례 없이 공개적이고 투명한 공천혁명을 통해 진정으로 민심을 대변하여 국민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국회를 만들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사무총장입니다. 또 오래간만에 발언을 하게 되는데요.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표님께서 지금 어제 말씀, 아, 저 방금 말씀하신 대로 어제 새로운 보수당이 예, 창당을 했습니다. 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한솥밥을 먹었던 식구들이, 에, 식구들의 그 창당 소식에 저도 여러 가지 생각과 만감이 교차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어, 이제 진정 건전하고 상식이 통하는 보수 정치를 해주셔서 수구 보수 세력을 청산하는 역할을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어, 일일이 거명해 보겠습니다. 어, 유승민 전 대표, 어, 오신환 전 원내대표, 어, 정병국 이혜훈 의원님, 어, 유의동 정운천 지상욱 의원님, 그리고 하태경 전 최고위원님, 그리고 함께 지도부에서 일을 했던 어, 권은희 전 최고위원님, 이준석 전 최고위원님, 그리고 또 함께 조직강화특위에서 일을 했던 우리 구상찬 전 의원님 등 한 분 한 분 역량이 출중하고 지도력을 겸비하신 분들입니다. 어, 멋지고 좋은 정치 기대하고 또한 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두 번째로 잠시 후 이제 비공개로 회의를 전환해서 어, 원내대표, 신임 원내대표 선출을 위한 어, 선거관리위원회를 구성하고자 합니다. 어, 원내 지도부를 새롭게 구성해서 어, 당의 역동성을 제고하고 A부터 Z까지 변화 및 환골 탈태를 위한 첫걸음을 시작하겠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 세 번째는 어, 대표적인 민생 법안인 유치원 삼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대표 발의 의원으로서 그동안 언급을 자제했습니다마는 어, 이번 회기에서만큼은 반드시 유치원 삼 법이 통과가 되어 어, 유치원 교육의 정상화를 이뤄내고 어, 회계의 투명성도 제고를 하면서 어, 동시에 사립 유치원장들, 유치원 원장들의 명예도 회복하는 그런 멋진 법안이 통과되기를 간곡히 기대하고 모든 국회의원님들의 협조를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
달리 공개적으로 발언하실 분 없습니까? 없으시면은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기자님들, 예.